건물 계약하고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건물의 얼굴인 코너에 위치한 전신주인데요. 여러분들 보시기는 어떤가요? 제 눈에는 너무 흉물스러워서 이걸 어떻게든 처리하고 싶었습니다. 미관상의 문제도 그렇지만 공사를 하려면 저 위험한 고압선과 주상변압기를 처리해야만 합니다. 첫 공사가 건물 외벽 페인트와 창호 공사인데 이때 스카이카를 안전하게 운행하기 위해서는 건물과 저렇게 가까이 위치한 고압선이 있으면 안 되죠. 작업자들도 고압선의 처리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한전과 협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담당자들이 현장을 답사했고 원활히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이 과정이 6개월이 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중화 혹은 전신주 철거를 목적으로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지중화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조사를 하다 보니 앞집, 옆집, 뒷집 다 지중화가 되어 있는데 우리 집만 지중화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게다가 이 전주가 말주, 즉 전신주 중 가장 끝단에 위치해 있는 전신주이기 때문에 전신주 철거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비용이 발생하겠죠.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꼭 없애고 싶었습니다. 건물을 아무리 이쁘게 손본다고 해도 얼굴 중앙에 저런 전주가 흉물스럽게 놓여있다면 결과물이 뻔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전신주 이설, 철거에 대한 논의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전주가 누구 땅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에 따라서 비용 지불을 한전이 하느냐 원인자가 하느냐가 판가름이 납니다. 항공사진과 지적도를 겹쳐서 보니 건물 앞쪽으로 지나는 도로가 건물 쪽으로 움푹 비집고 들어온 부분이 보입니다. 뭔가 쎄하지만 네이버나 카카오 맵에서 제공하는 항공 지적도는 약간씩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측량을 시작했습니다. 측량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공유하겠습니다. 측량 결과 안타깝게도 도로에 전신주가 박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원인자 부담, 즉 제가 이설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는 것이죠. 애초에 도로를 계획하고 매입할 때 코너에 위치한 이 건물 쪽으로 전신주를 바짝 붙이기 위해서 지적도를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꺾어놓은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돈을 내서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자, 근데 전신주는 생각보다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아이입니다. 우선 전기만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맨 위에서부터 고압 22,900V, 고압을 저압으로 바꿔주는 건전지 같이 생긴 주상변압기, 그리고 각 가정으로 보내주는 전선, 거기까지는 전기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아래 달려있는 복잡한 선들은 모두 통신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몇 개의 통신사가 새들어있느냐에 따라서 견적 금액이 곱셈이 됩니다. 한전 담당자한테 문의하니까 이 전주에는 한전, S통신사, U통신사, 지역방송 통신사의 선이 걸려있는 것이죠. 각 통신사마다 통신규격이 다 달라서 한 업체가 못하고 각각 업체가 다 따로 날 잡아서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견적도 한전이 한 번에 내주는 게 아니라 각 업체마다 본사와 연결된 공사업체가 각각 견적을 내줘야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견적을 받는 것도 몇 주가 걸립니다. 그 사이 저는 선이 좀 줄어들면 공사비가 좀 아껴질까 싶어서 공중선 민원 콜센터를 통해서 전신주 선정리를 신청했습니다. 이건 무료입니다. 안 쓰는 선을 없애는 과정이기 때문에 무료로 빠르게 진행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알게 된 건 스카이라이프, 하나로텔레콤처럼 추억 속의 선들도 아직 다 걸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 벌려고 선 걸 때는 신나게 걸고 철거는 안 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전신주의 선 중 절반은 사라졌습니다. 제 건물을 뺑뺑 돌려감고 있던 선들도 다 제거가 돼서 건물 여기저기에 지저분하게 널려있던 선들도 없어졌습니다. 한결 낫죠. 두 달 정도 걸려서 견적을 받았는데요. 한 1,500 정도 예상했는데 딱 두 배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죠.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우선 한전 여주지점에 현재 상황을 알리고 협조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 공문은 바로 파쇄기에 들어간 것 같고요. 다음은 각 통신사의 공사 담당 업체에 전화해서 견적을 깎는 것이었습니다. 이 분야의 여러 지인들에게 팁을 얻어서 진행한 네고였는데 효과가 좋았습니다. 한 1,000만 원 정도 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또 열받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만약 한전 부담으로 이 공사를 하게 되면 원인자 부담 가격의 10에서 20% 가격의 공사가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20% 할인이 아니라 20% 가격에 진행된다고요. 사실 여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실제로 그렇다면 왜 똑같은 공사가 다른 가격에 진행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암튼 견적을 받고 여러 상황들을 조정하는데 또 두 달이 흘렀습니다. 그래도 할 수만 있다면 드디어 저 꼴보기 싫은 전신주를 없앨 수 있겠구나 했습니다. 그래서 한전 담당자한테 공사 진행을 요청했습니다. 담당자 확인 후 공사 날만 기다리고 있었죠. 이제 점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얼른 진행해야 겨울이 오기 전에 창호와 외벽 도색을 진행하니까요. 그런데 또 세월아 네월아 전화하면 출장이다 휴가다 워크샵이다 연락도 잘 안되고 계속 일정을 미루기만 하면서 또 소중한 시간들을 날려먹고 있었습니다. 이때쯤 되니까 미친놈처럼 지랄해야 해주는데 왜 안 하냐는 조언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냉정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첫 과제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앞으로 싸울 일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 차분히 제 방식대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10월 중순이 다 돼서야 담당자가 공사가 불가하다는 답변을 해왔습니다. 그 긴 개소리를 요약하자면 윗선에서 공사 안 되니까 하지 말라고 했다는 겁니다. 긴 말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내 노력과 기다림을 다 엎어버리는 답변. 힘이 빠지더라고요. 허무한 마음에 집에 들어와서 전신주가 가까이 보이는 곳에 앉아서 좌절하고 있었는데 문득 이거 이렇게까지 가까워도 되는 거야? 이 정도 거리면 전자파는 물론이고 여름이나 겨울에 변압기 터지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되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신주 설치 규정을 찾아봤습니다. 여러 검색 키워드 중에서 전신주, 고압선의 이격거리, 측방 이격거리 이런 키워드를 알게 되었고 이걸 근거로 폭풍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검색에 검색을 이어갔지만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자료는 없었습니다. 한전 담당자한테 요청했는데 그런 건 따로 없다고 일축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그는 저에게 믿음을 잃었습니다. 관련 정보를 얻기 위해서 국민신문고, 산업통상자원부에도 연락해봤지만 소득이 없었습니다.
결국 관련 규정은 한전이 가지고 있는 건데 여주지사에는 희망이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한전 본사의 전신주 이설 관련 담당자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내에 따라서 본사 홈페이지에서 규정집을 찾을 수 있었고 역시 그곳에는 고압선의 측방 이격거리 기준이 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본사에서 발행하고 각 지사에 배포한다는데 이걸 없다고 했다는 건 둘 중에 하나죠. 안 보여주고 싶어서 뻥쳤거나 자기 업무도 모르는 무능력이거나. 자, 이제 규정집에서 자료는 확보했으니까 거리를 재봐야죠. 아, 근데 여러분, 고압선의 거리를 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생각 없이 줄자질했다가 황천길 갈 수도 있습니다. 고압선이 몇 볼트라고요? 22,900볼트. 다행히 저한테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었습니다. 고압은 변압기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창문에서 변압기에 대고 이걸 측정했더니 규정보다 한참 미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걸로 다시 이의를 신청하고 담당자와 다시 접촉을 했습니다. 변압기와 고압선이 너무 가까우니까 철거를 해달라고요. 알고 보니까 어차피 전신주를 사용하는 수용가도 세 집뿐이라서 다른 변압기에서 전기를 끌어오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 답변은 긍정적이었는데요. 애초에 말썽이었던 그 윗분께서 이번에도 태클을 거셨습니다. 규정에 미달되는 것은 변압기뿐이니까 변압기만 철거하겠다고요. 고압선은 놔두겠다는 겁니다. 변압기도 없는데 고압선을 왜 안 걷냐 그랬더니 고압선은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둔다고 합니다. 실랑이를 했는데 역시 나타나지도 않고 항상 의견만 전달하는 상황이라 더 끌면 공사고 나발이고 겨울에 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어서 고압선 방호 조치하는 걸로 협의를 하고 전신주 문제는 우선 종식을 했습니다. 결국 전신주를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지중화에 대한 요청은 시청에 넣어놨지만 그게 언제 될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내 돈 3천만 원 들어갈 뻔한 걸 안 쓰고 절약했다 생각하려고 하고요. 손대면 닿을 듯한 거리에 있는 고압을 제거한 것에만 만족해야겠죠. 첫 과제부터 세상 일이 내 맘 같지 않구나 라는 걸 절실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전신주와 관련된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